안녕하세요. 새마을금고 리포터 곽지영입니다. 오늘은 한양대에 왔는데요. 한양대에 가성비 좋은 술집이 세 군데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방문하기로 했습니다. 과연 어디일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저랑 함께 가봐요. Follow follow me! 자, 여러분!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곳은 한양대 가성비 좋은 칵테일집 달바인데요. 이곳은 테이크아웃 시 칵테일이 4,000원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안의 분위기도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. 그럼 한번 저랑 가볼까요? 여러분, 여기는 바로 388 포차인데요. 여기서 안주는 3,880원으로 매우 싼 가격에 가성비가 좋고 맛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저와 함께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여러분, 벌써 밤이 어두워졌어요. 이렇게 어두울 땐 별이 빛나는 밤에 줄여서 별밤에서 맛있는 소주를 싸게 먹으러 가요. 이곳에서 소주는 2,900원밖에 안 한답니다. 그럼 저희 다 같이 가볼까요? 여러분, 저와 함께한 가성비 좋고 배부른 맛집들 어떠셨나요? 물론 배는 저만 부르지만요. 저는 이제 알딸딸해서 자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새마을금고 리포터 박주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